아, 두릅순이 이쁘게 올라왔네요, 이제. 예, 아직 좀 더 커야겠어요. 너무 어려요. 이렇게 높이까지 두릅순이 이제 피었어요. 바닥에 있는 어린 순도, 어린 가지도 이렇게 다 폈어요. 이제 조금만 더 자라야 먹을 만큼 크겠네요. 아직 너무 어리죠? 너무 어려요. 적어도 이렇게 한 뼘 10cm 이상, 10cm 이상 돼야 되는데, 이 엄지손가락, <laughs> 엄지손가락 정도밖에 안 컸어요. 얘도 엄지손가락. 엄지손가락 길이 정도? 약간 그 정도밖에 안 컸어요. 높아서 저 위에 거는 높아서 따기도 힘들겠네요. 그러니까 이 중간에서 잘라버렸어야 되는데, 아이, 이 사람에게 내가 두 번 알려줬는데 안 자르네요. 중간을 잘라버려야 순 따기도 쉽고 또 아래 뿌리에서 번식이 잘 돼요. 뿌리로 번식이 되거든요. 저 중간에서 잘라버렸으면은 이 옆구리에서 이렇게 또 싹이 나거든요. 이 옆구리에서 싹이 나잖아요. 이렇게 여기도 이제 막 싹이 막 트는데, 다 나와요. 옆구리에서. 이게 사람 키 높이 정도, 키 높이 정도 한 이 정도에서 다 전지를 해버렸어야 되는데, 이제 따고 전지를 하기는 해도 되긴 되는데, 이제 아래순이 늦지요. 저 위로 다 뽑아 올려 버리거든요. 꼭대기 순이 먼저 크거든요. 양분을 저 꼭대기로 다 빨아 올려 버려요. 이게 이 아래에 있는 순들은 이렇게 약하게 크는 거예요.
이 바닥에 있는 얘네들도 약하게 올라오잖아요. 여기에 취나물도 있고, 여기가 이제 취밭이 되겠네요. 취 상당히 많이 났는데요. 비가 그쳤으니까 이제 고사리 밭도 한번 가봐야겠네요. 고사리가 올라오는지. 여기서부터 고사리 밭인데, 와, 여기 올라왔네요. 벌써 펴버렸네. 고사리가 은여에서 올라와가지고 이게 올라오면서 펴버리네. 왜 그러죠? 왜 그런가? 응? 달래는 그냥 아주 시들어져 버렸네. 여기가 와, 가시상추 진짜 많이 컸네 이제. 벌써 고사리가 펴버리다니 이렇게. 응? 희한하네. 이제 막 올라오네요. 예, 이런 데는 이렇게 생겨야지. 아, 올라오고 있어요, 고사리들이. 이거 얘도 펴버리고. 아이, 그 양파밭 가해치가 더 빨리 피네요. 이 오늘 끊어야 되겠는데, 이게 다 피고 있잖아요 벌써. 이 고사리 진짜 원뿌리 옆에는 아직 안 올라오고 새뿌리가 이쪽으로 이제 뻗어가지고 이 양파밭 전체를 이제 고사리밭 만들게 생겼네요. 1년만 농사 안 지면은 양파밭에도 고사리밭이 되고서 생겼네요. 상당히 길게 올라왔는데요. 이거 뭐예요? 이 잡초 속에서도 이게 별꽃나무라는 건데 그 속에서도 올라오고.
상당히 많이 올라왔어요, 고사리가. 근데 지금 이제 4월 초순인데 오늘이 4월 5일? 옛날 같으면 지금 식목일이라고 나무 심리라고 야단일판인데 지금은 때가 바뀌어 가지고 식목일 전에 나무를 다 심어버리잖아요. 과일나무고 뭐 조경수고 다 심어버려. 이거 곰보배추도 이제 꽃대가 올라오고, 진짜 고사리 밭에는 고사리가 안 올라와요. 근데 이제 우리 양파밭 쪽으로 다 뿌리가 와버렸나 봐요. 예? 상당히 길죠? 여기 올라와갖고 다 펴버리고, 예. 이렇게 크잖아요. 여기도 있고, 땅속에서 올라오고, 뾰족하니 파고 올라오네요. 예. 양파밭 쪽으로 다 뻗어 들어가네요. 여기는 여가 원래 원뿌리가 있는 고사리밭인데 먹을 게 없는가 봐요. 영양분이 없으니까 양파밭 쪽으로 다 오죠. 뿌리들이 이제 다 펴버렸어. 그런데 이 가서 발로 밟아버리겠네요. 잘 안 보이네요. 이거 봐요. 오, 진짜 많이 올라오네. 오늘 오후에 고사리 끊으러 와야겠네요.